안녕하세요. 림땅미니어처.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만들었던 까르보나라 스파게티랑 같이 장식할 수 있는 마늘빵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필요한 재료는 클레이와 레진, 파스텔, 붓, 파슬리 가루 토핑이 필요합니다. 먼저 하얀색 클레이에 갈색 클레이를 아주 조금만 섞어줍니다. 그리고 바닥에 밀어주세요. 살짝 통통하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하루를 잘 말려둘게요. 자, 아주 탱탱하게 잘 말랐습니다. 그러면 파스텔로 빵 표현을 해볼게요. 갈색 계열 컬러로 채색을 해주면 됩니다. 갈색깔, 진한 갈색, 황토색으로 채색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커터칼을 사용하여 어슷썰기로 잘라줄게요. 마늘빵 모양을 생각하면서 자르면 더 쉽답니다. 그리고 칼질을 할 땐 꼭 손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자른 빵을 파스텔로 다시 한번 채색을 해줄게요. 이제 마늘빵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레진을 먼저 넣고 그리고 황토 색깔 파스텔과 노랑 색깔 파스텔을 칼로 조금만 갈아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파슬리 가루도 넣고 섞어줍니다. 자, 빵 위에 소스와 함께 파슬리 가루를 위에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마늘빵이 간단하게 완성이 된답니다. 하루 동안 레진을 잘 말려두고 이렇게 장식을 해주세요. 마늘빵은 스파게티 말고도 피자와 함께 장식해도 예쁘답니다. 림땅미니어처 다음 영상에도 예쁜 작품으로 찾아올게요. 안녕!